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BS 뉴스의 박효진입니다. 본격적으로 가을로 접어들며 아침 공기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일교차가 큰 환절기에는 감기에 걸리기 쉬우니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첫 소식입니다. 제사 대 동아리연합회 띵동이 최근 이천십구 년 하반기 헌혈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동아리연합회 띵동은 이번 헌혈 캠페인을 통해 기증된 헌혈증을 가천대학교 길병원 환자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권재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시월 이일 메디컬 캠퍼스 간호대학 앞에서 제칠 회 헌혈 캠페인이 개최됐습니다. 행사명은 조금 따가운 캠페인으로 생명나눔 사랑을 실천하는 헌혈 캠페인입니다. 본 행사는 제사 대 동아리 연합회 띵동이 주최했으며 학생자원봉사자, 대한적십자사와 협력해 캠페인을 원활하게 진행했습니다. 행사는 헌혈을 독려해 혈액난을 해소하고 헌혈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학우들의 자발적 참여로 행사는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많은 학우들이 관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인 사랑의 헌혈 캠페인이 진행되길 바랍니다. 보도에 권재희였습니다.
단신입니다.
다음은 글로벌 소식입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BS 뉴스의 김수연입니다. 푸른 잎이 단풍으로 물들어가는 시월입니다. 쌀쌀해진 가을 날씨인 만큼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시월 일일부터 보건진료소 한방진료 확대 개편이 시행됐습니다. 기존 주 이일 진행되던 한방진료 행사가 주 오일로 확대됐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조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시월 일일부터 본교 보건진료소는 한방진료를 확대 시행했습니다. 기존의 보건소를 보건진료소로 격상시키며 부속길 한방병원이 참여해 그간 제한적으로 시행하던 한방진료를 확대 운영하게 된 것입니다. 길 한방병원 교수진이 상주하며 직접 진료 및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 및 대학 구성원 모두가 일과 시간에 무료로 진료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침치료는 머리를 맑게 하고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도 있고 건강관리를 이제 도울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이제 학생분들 지금 이십 대 초반 그리고 이제 중반은 공부와 취업 준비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제 평생의 건강이 이제 결정되는 그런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학교 생활을 하면서 필요한 경우에는 보건진료소 또 한방진료의 도움을 받아서 더욱 건강하게 학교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확대 시행을 위해 보건진료소는 의료기기를 추가로 구비하고 침상수도 대폭 늘렸습니다.
저는 평소에 어깨 통증이 좀 있었는데요. 쉬는 시간에 그냥 쉴 때 이렇게 학교에 와서 무료로 한방 치료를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계속 받고 싶어요.
이번 개편을 시작으로 보건진료소는 다양한 보건복지 프로그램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보도에 조서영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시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나랏말 한마당 한국어문학과 학술제가 진행됐습니다. 학술 보고뿐만 아니라 취업 특강과 다양한 공연들로 가득 찼던 그 현장을 김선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시월 십일일부터 십이일 한국어문학과 학술제 나랏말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십일일은 학술의 날, 십이일은 학회의 날로 각각 바이오나노대학 놀이터와 예우몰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학술답사 보고서 발표에선 경상북도 상주시의 무속신앙, 설화민요, 방언을 조사한 내용을 보고했습니다.
제가 오늘 강연한 게 많은 친구들에게 뜻깊은 경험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특강 뿌듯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학회의 날은 소모임인 아리알찬 에프씨, 달빛 제작소의 소개와 봉산탈춤 연구학회 말뚜기, 극예술연구학회 따비, 대중음악연구학회 소리여행의 학회 공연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따비의 옥탑방 고양이 학회 공연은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공연 순서였던 소리여행의 학회원들은 대중음악뿐만 아니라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를 부르며 재능을 뽐냈습니다.
후배들이 너무 열심히 해줘서 너무 재밌게 봤고 앞으로도 이 문화생활이 계속 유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어문학과의 매력을 뽐낸 학술제 나랏말 한마당이었습니다. 보도에 김선우였습니다.
단신입니다. 가천대학교의 시월을 담은 영상입니다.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배불리 먹고 맛있게 먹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굿모닝.
시월 GBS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